안녕? 오늘은 눈사람 아저씨 보여줄게요. 레이먼드 브리그즈. 보여준다고 왜 했을까요? 글자가 없으니까요. 눈사람 아저씨, 도서출판 마루벌. 아이가 잠에서 깨어나서 창밖을 내다보니 눈이 오고 있어요. 얼른 옷을 갖춰 입고 장화를 신고 털모자도 쓰고 밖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눈을 만들어, 눈을 뭉쳐서 눈사람을 만들었죠. 어, 그런데 눈사람이 눈도 달고 모자도 쓰고 목도리도 해주고 외투 단추도 달아주자 외로운 모습이 보이네요. 아이는 창밖을 내다보고 또 내다보고 밤이 깊어갔죠. 어? 아이가 밖으로 나가자 눈사람이 모자를 벗어 인사를 하고 걸어오네요. 아이와 눈사람은 집 안으로 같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시간을 보내죠. 벽에는 고흐의 해바라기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아, 걸려져 있네요. 전기 쓰는 법도 알려주고, 오! 뜨거운 건 안 좋은데요? 어? 마구마구 휴지를 풀고 있네요. 치킨 타월인가요? 마구마구 풀고 있네요. 눈사람이. 어? 얼음과, 얼음도 먹어보고요. 엄마 아빠 방도 보여줬어요. 그리고 아이의 어릴 적 모습을 담은 액자도 보여주고요. 아빠 안경, 넥타이, 모자, 멜빵 바지 한 번씩 착용해보고 말이죠. 오, 스케이트보드도 탔는데 아이고 넘어졌네요. 꽝. 그리고 복싱 연습도 해보고요. 아이고 맞아버렸네요. 그리고 전등을 비춰보기도 하고 풍선놀이도 하고 말이죠. 오, 아빠 자동차도 운전해봤어요. 와, 라이트가 아주 환하네요.
어떤 상자에 들어간 걸까요? 그리고 식탁에 마주 앉아 냅킨을 하고 맛있게 식사도 했어요. 빈 그릇이 엄청 쌓였네요. 그리고 눈사람은 아이를 데리고 하늘로 날아갔어요. 어, 눈이 점점 많이 오고 있네요. 눈이 많이 온 성같이 아름다운 마을이에요. 이곳저곳 열심히 날아다니다가 다시 돌아왔어요. 그리고 아이와 작별 인사를 하고 아이와 눈사람은 작별 인사를 했네요. 아이는 깊은 잠에 빠졌어요. 그리고 아침 식, 아침 식탁이 준비되어 있었지만 밖으로 뛰어나가 봤어요. 아, 눈사람은 다 녹았네요. 날이 따뜻해졌나 봐요. 오늘은 눈사람 아저씨 잘 보셨나요? 여기까지예요. 바이바이.